자, 오늘의 관심 종목 신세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관심 종목은 신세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국내 유통업계 중에서 넘버원을 달리던 기업인데요. 최근은 이제 온라인 마켓 시장에서 쿠팡한테 밀리면서 지금 이제 국내 오프라인 유통업체들이 굉장히 힘든 보릿고개 같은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현재 2023년이니까 불과 한 5년 전만 하더라도 쿠팡이 나오기 직전에 신세계는 굉장히 고점을 찍었죠. 47만 5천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고점에 도달했고, 이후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오프라인 쇼핑을 안 하고 비대면, 즉 온라인 쇼핑 문화를 정착해 나갔잖아요. 또 쿠팡 이외에 마켓컬리라든지 지금 모바일 쇼핑을 통해서 실제로 내가 매장에 가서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앉아서 주문만 하면 내일 아침에 새벽에 바로 내 집 문 앞에 다양한 음식들 또 다양한 제품들이 배달을 오기 때문에 너무 편리성을 굉장히 강조하죠. 그에 따라서 이 신세계라는 그룹이 어쨌든 유통 쪽을 싹 다 먹고 있는데 굉장히 안 좋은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모바일 쪽, 이제 온라인 쪽 쇼핑몰을 뭔가 이렇게 변화를 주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쿠팡한테는 밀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신세계의 매출 실적을 먼저 보시면은, 자, 연간 실적으로 봤을 때가 실적 자체가 2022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리 나쁜 실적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분기 실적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자, 올해 1분기, 2분기 지속적으로 영업이익 감소가 나고 있고, 또한 이 신세계 그룹 내에서 면세점 쪽 매출 하락과 또 자회사들 매출 하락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기업 자체의 위기가 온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소문이 날 정도로 지금 요번에 신세계 쪽에서도 인사 개편을 굉장히 빠르게 단행했잖아요. 그래서 그전에 믿었던 사람들을 다 경질시키고 새로운 인물들을 올리면서 뭔가 쇄신에 대한 부분을 노출하고 있는데, 뭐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그런 그룹의 미래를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 신세계라는 종목을 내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기업이 주가가 많이 바닥을 찍고 반등을 보여주면서 내가 이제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면 주가 반등 나올 때 어느 구간까지 먹을 폭이 있겠구나라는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하거든요. 일단 신세계 먼저 변화를 좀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공시 쪽을 좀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공시 쪽을 살펴보시면 우선 영업이익 잠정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자, 실적 자체가 지금 이제 6.28% 정정 공시를 냈어요. 2분기 실적 정정 공시를 냈는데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한 5.87 정도 감소한 실적을 내놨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 연기금 쪽에서 지분을 좀 늘렸습니다. 자, 연기금이 가지고 있는 지분이 12.15%였는데 13.41%로 1.26% 지분을 더 추가를 했어요. 연기금이 조금 더 지분을 늘렸다는 소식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고요. 여기 이제 신세계의 매출원을 좀 살펴보시면 이 백화점 매출이 월등히 높습니다. 40% 정도가 백화점 매출에서 내고 있고, 자, 다음으로 매출액이 높은 부분이 뭐냐면 이 면세점 사업이에요. 면세점 사업에서 31.8% 많은 매출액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신세계 쪽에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극대화해서 올라가려면 1차적으로 백화점 매출이 많이 나야 하고요. 2차 면세점 매출, 자, 3차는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회사의 매출이 올라가면 실적에 대한 매출 부분이 많이 올라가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는 워낙 우량주이기도 하고 실적을 꾸준히 잘 내고 있는 기업이라서 주당 현금 배당도 3,750원 정도 현금 배당을 지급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10월 달이니까요. 연말까지 생각하신다고 하면 배당을 되도록이면 지급을 해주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시는 것이 어쨌든 유리하겠죠. 자, 신세계가 지금 기업의 가치보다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시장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부분은 그만큼 회사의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PBR이 0.43%, 자, PER가 4.4%. 어쨌든 시장에서 받게 되는 이 신세계라는 기업의 가치가 현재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어쨌든 주가는 이 기업의 모멘텀, 전반적인 시장 내에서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 신세계라고 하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업의 가치가 현재 지금 2023년 10월달 현재의 이 유통 쪽에 뭔가 패턴을 잘 못 받아들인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신세계 유니버스라고 해서 통합 회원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그것도 뭐 그닥 썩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은가 봐요. 어쨌든 신세계라는 기업은 국내에서 백화점 사업을 모태로 해서 패션, 뭐 화장품 도소매, 면세점, 부동산 등 이런 유통 쪽을 아우르고 있는 전체적인 그룹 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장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이 많기 때문에 회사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은 없지만 또 단기 차익분도 굉장히 많이 늘었다라고 합니다. 자, 신세계 관련 뉴스를 한번 찾아보시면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주가의 하방 경직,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장에서도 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기업의 가치가 워낙 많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valuation의 매력은 좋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목표가는 30만원을 유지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주가가 뭐 대략 한 17만원이니까 현재 주가의 가격은 목표가 대비 많이 싼 거죠. 어쨌든 17만원에서 15만원 사이 정도의 신세계를 매수를 한다면 어쨌든 뭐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싸게 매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증권사에서는 신세계의 3분기의 매출액을 전년 동기 대비해서 24%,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10% 정도 감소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1월 15일까지의 3분기 매출 실적 발표니까요. 아마도 이제 요번 달부터 다음 달까지 해서 실적 발표가 나면 신세계의 주가가 한 번 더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신세계를 좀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이 면세점 쪽에 그 매출액이 조금 많이 활성화될 거다. 어쨌든 코로나 이슈 이후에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면세점 쪽이 매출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매출액이 감소하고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부분은 뭐 기정사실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크게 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오늘도 코스피가 소폭 반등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신세계는 지금 2% 정도 주가가 큰 폭으로 출렁거림을 보이고 있고요.
자, 월봉 차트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면 신세계의 주가가 지금 그동안 바닥을 많이 다졌던 지지라인들을 지금 현재 많이 올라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월봉에서 보시면 2008년 주가가 정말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의 16만 5천원, 그리고 2015년, 그리고 2017년, 자, 이렇게 16만 5천원짜리를 터치를 하고 있거든요. 현재 주가가 17만 7천원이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16만 5천원짜리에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타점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월봉상에서 봤을 때의 위에 박스권 상단으로 보여지는 자리는 대략 한 21만 5천원 정도로 잘 보입니다. 그래서 신세계를 단기적으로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16만 4천원짜리 월봉상의 박스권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자, 월봉상의 박스권 상단 자리에 매도를 한다면 21만 5천원 자리에 매도를 하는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저런 신세계를 16만 5천원짜리까지 좀 기다리고 있고요. 주가 반등이 나오면 뭐 위에서 매도한다고 하면 30만원까지 기다릴 수도 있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이 종목을 매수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요만큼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위의 구간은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은 대략 한 20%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예상하면서 신세계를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봉상에서 보시면 신세계가 일단 모든 자리를 이탈하고 이렇게 하락 곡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결국엔 주가는 전체적인 추세를 타고 움직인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래서 추세를 그어보면 신세계의 추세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가고 있다. 그래서 하락 추세에서 매수를 하실 때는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추세선 상단 부근에 매도를 해야 되거든요. 자, 추세선 하단 부근을 조금 더 내려온다면 이런 지점까지 주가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래서 추세선 하단 부근, 이렇게 하단에 터치되는 부분까지 기다렸다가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추세선 상단 부근 터치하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이런 구간으로 하락선에서 하락 추세의 바닥 부분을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신세계는 우량주기 때문에 수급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결국에 이제 기관 쪽에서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가 좀 빠지고 있고요. 기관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9월달 중순부터 들어와 가지고 신세계에 대한 실적 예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빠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아마도 지금보다는 추가적인 더 하락폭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21만원짜리에서부터 갑작스럽게 크게 하락을 하면서 대략 한 18% 정도 주가가 급락을 했어요. 자, 여기서 여기 빠진 구간이 한 달도 안 됩니다. 자, 9월 25일, 9월 18일 요 정도부터 주가가 쭉 빠졌으니까 단기적인 하락이 급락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단기 하락에 따른 주가 기술적인 반등도 한번 이렇게 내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신세계는 지금 자리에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대략 한 17만원 초반에서 자, 16만 5천원, 15만 8천원 자리까지 한번 생각을 해서 분할 매수로 이 자리에 접근을 해보면 주가 반등 나올 때 21만원 자리에 전량 매도 처리하면서 수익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은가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세계의 매매 시나리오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세계가 주가가 많이 빠짐에 따라서 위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상당 부분 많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최대한 주가를 매수를 하실 때 너무 이제 이런 고점들 있잖아요. 누가 한눈에 보더라도 이런 고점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시고, 일단 물리신 분들은 답이 없습니다. 현재 신세계가 단기적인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 일단 여기 17만원짜리를 깨지 않고 주가가 반등 나오기를 바라야 되니까 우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이에요. 전반적으로 시장을 봤을 때도 지금 현재 시장이 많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지금 코스닥도 오늘 오전에 반등이 나오다가 지금 1.7% 빠지고 있는데 코스피도 아마 음봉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점에서 무리하게 배팅을 하지 마시고 최대한 저점 라인에서 지지 라인을 잡는 것이 유리합니다. 신세계는 아마도 3분기 실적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나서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 최저점 자체가 16만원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여기 16만원 초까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고요. 일단 특이사항으로는 연기금이 물량을 늘렸어요. 연기금이 물량을 늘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일단 연기금도 물려있다. 그래서 너무 주가가 빠졌다고 해서 낙담할 필요는 없지만 직전에 저점 라인이었던 15만 8천원 그리고 16만원 이 자리는 꼭 지켜줘야만 주가가 이후에 이렇게 빠졌다가 반등을 한번 보여주면서 21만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결국엔 이렇게 박스권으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자, 여기 구간을 이탈하지 말고 신세계가 버텨줘야 돼요. 여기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일단 신규로 진입한다고 하면은 15만 8,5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하고, 주가 반등 나올 때 여기 21만원 자리를 전량 매도 처리를 하는 매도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요 종목 내가 먹는다라고 봤을 때는 자, 요만큼의 구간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대략 한 15%에서 20% 정도의 기대 수익을 생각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구간을 내가 바닥 구간에서 먹을 수 있는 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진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은 17만원 초반에서 16만원대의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요. 15만 8천원 자리를 손절 자리, 21만원 자리를 매도 자리로 생각을 해서 신세계를 신규로 진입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버티시고 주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연간 배당도 주니까요. 배당금 받으시면서 조금 존버를 하시면서 주가가 다시 살아나기를 바라야 될 것 같고요. 이 신세계 자체는 우량주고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 코스피 차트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코스피가 좀 올라가야 해당 종목도 좀 올라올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얘네가 이제 지금 인사개혁을 했으니까 그에 따른 뭔가 이벤트나 뭔가 퍼포먼스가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주가가 반등 나오는 폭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세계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물타기보다는 오히려 신규로 진입하는 사람들 위주로 한번 타점을 살펴가지고 17만원 초반에 내려오면 매수의 관점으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장이 지금 굉장히 불안한 시장을 달리고 있어요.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주가가 좀 반등을 보였다가 반등폭을 다 내뱉고 좀 떨어지는 이런 부분인데, 코스피도 지금 하락폭이 1201개, 오늘 오전에 상승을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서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중동 쪽에서 지금 전쟁을 시작을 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석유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지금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되도록이면 현금 관리를 잘 하시면서 너무 주식에 몰빵하지 말고 일단 비중을 줄이고 자금 회수에 대한 목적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되도록이면 주가가 많이 튀어오르는 종목, 지지라인을 뚫어주고서 올라가는 상승하는 종목들 위주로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같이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큰 날에는 종목을 많이 볼 부분이 없어서 지지라인들 박스권 하단 부근에 있는 종목들을 찾다가 신세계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봤으니까요. 제 영상 많이 살펴보시고, 이 주식 투자는 하루 이틀 한다고 해서 실력이 증가하는 부분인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게 학습을 하면서 내가 느린 걸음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보폭을 늘려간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당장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학습과 공부를 통해서 단 조금이라도, 조그만 수익이라도 지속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 있게 저 앤트맨도 앞으로 많은 종목들, 좋은 영상들 꾸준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